드라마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 십 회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. 공개된 내용에서 드디어 메인 빌런의 정체가 밝혀지는 것 같은데, 일단 지경훈 행정실장은 아무도 모르게 뒷일을 꾸미고 있으며 횡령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석지원을 보내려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자신이 꾸미고 있는 범죄를 숨기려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죠. 결국 이렇게 된다면 윤지원의 부모님이 죽은 이유 또한 지경훈 때문이며, 지경훈은 당시 회사 돈을 횡령해 투자를 하게 된 것 같은데, 지경훈이 횡령했다는 사실을 윤지원의 아버지가 목격하게 되었고, 그래서 지경훈은 윤지원의 아버지를 죽이려 했으며 그 차 안에 윤지원의 엄마까지 같이 타고 있어 둘 다 죽은 거라 볼 수 있죠. 그렇게 죽은 윤지원의 아버지에게 회사 횡령죄를 뒤집어 씌우면서 윤지원네 가족을 몰락하게 만든 주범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하지만 이러한 사실들은 행정실장을 의심하기 시작한 석지원이 과거 횡령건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밝혀지게 될 것 같고, 또 윤지원 아버지의 죽음에 지경훈이 관련 있다는 사실까지 알아내면서 윤지원 아버지의 복수를 대신 석지원이 해주게 될 것 같네요. 다음 회에서는 윤재호가 쓰러지면서 목숨이 위태한 상황에 놓이는 것 같은데, 여기서 그러한 윤재호를 석경태가 쓰러지는 모습들을 봤으니 당장 자신의 차에 태워 응급실에 데려가 목숨을 구해주게 될 것 같고, 이렇게 그동안 석경태와 윤재호에게는 회사 일로 안 좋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문제가 지경훈 행정실장 때문에 발생했다는 사실들을 알게 되면서 둘의 오해가 풀리면서 석지원과 윤지원의 결혼을 허락하게 될 것 같네요. 앞으로 석지원과 윤지원에게 행복한 하루들만 펼쳐지길 응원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